물 흐르듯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. 반대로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자꾸 꼬이는 사람도 있지요. 그 차이 어디서 올까요? 바로 사주팔자에서 시작됩니다. 사주는 사람이 태어난 년, 월, 일, 시의 천간과 지지로 이루어지며 타고난 기운의 설계도라 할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요소가 바로 오행의 균형, 그 중에서도 오늘은 수기운과 화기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수기운은 지혜와 유연함을 상징합니다. 수기운이 많은 사람은 감성적이고 분석력이 뛰어나지만 부족하면 우울감이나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겪기 쉽습니다. 늘 외로움을 느끼거나 혼자 감정을 삼키는 분들, 어쩌면 수기운이 약한 사주일 수 있어요. 반면 화기운은 열정과 추진력을 나타냅니다. 화기운이 강한 사람은 카리스마가 있고 말과 행동에 힘이 실립니다. 하지만 화기운이 부족하면 의욕이 부족하고 기회가 와도 망설이다 놓치는 일이 많지요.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왜 안 될까? 고민되는 분들은 화기운을 한번 점검해보세요. 사주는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. 나의 기운을 알면 보완할 방향이 보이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혹시 당신은 어떤 기운이 부족한 사람일까요? 댓글에 양력 생년월일, 태어난 시간, 태어난 장소를 적어주세요. 정성껏 적어주신 분 직접 사주팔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댓글 남겨주세요.